자, 머리를 볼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발이 두꺼우세요. 전형적으로 그냥 뜨는 머리에 가마가 정말 안타깝게도 사망했어요.
사망했어, 가마가.
숨은 그림 찾기. 가마가 어디 있을까요? 힌트를 드릴게요. 남성분들이 일반 가마는 가운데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가마가 어디 있는지. 여기 병원이에요. 뼈 부러지면은 엑스레이 찍어서 보시죠.
예.
지금 제가 엑스레이 하나 찍었거든요. 이게 엑스레이예요.
두피레이. 예.
네, 아, 두피레이네.
예.
아주 좋다. 자,
아, 그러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네, 시청자분 같이 한번 보시죠. 이게 여러분들 두피레이로 찍은 사진이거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신기하게도 가마가 오른쪽 끝쪽에 생성되어 있습니다.
뭐야? 예.
이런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처음 봤어요.
자, 제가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가마가 한쪽으로 치우쳐진 분들은요, 단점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오른쪽 있죠?
예. 예.
저쪽이 많이 떠요. 그래서 커트하실 때 오른쪽을 잘 잘라야 돼요. 잘못 자르시면 떠버려요.
아, 이런 얘기도 처음 들어보네요.
아, 이거 진짜 리얼 팩트입니다.
예.
지금 반대로 그러면은 지금 거의 8대2 아니면 9대1이거든요?
그렇죠. 너무 쏠려 있는데요? 쏠림 현상인데요?
맞아요.
예.
<laughs> 그럼 나머지가 지금 거의 9나 8 정도가 모량이 엄청 많은 거예요.
오.
오른쪽엔 1이나 2밖에 없는 거고.
예.
그러면은 이 모량이 많기 때문에 머리를 내릴 때나 넘기실 때 이쪽을 모량을 조금 더 많이 쳐야 돼요.
예.
그냥 팩폭 날려도 되죠?
예, 그냥 편하게, 진짜로.
개콘이 왜 이렇게 노잼된 거예요?
노잼. 아, 처음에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는 너무 너무 충격.
충격이었죠?
뭐? 개코는 나이키자 삼성이었어요. 너무 셌죠. 근데 이게 시대가 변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뭐 일반 분들도 그냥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활성화 바로 그냥 업데이트돼서 자기가 찍고 실시간으로 뭔가 좀 감스트님 지망생이셨는데 지금은 라디오스타 나고 진짜 사나이 나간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라고 봐요. 엄청난 거죠. 우리 개그맨들한테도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아, 우리 개그맨도 꿈이 뭐 라디오스타 나가고 뭐 해피투게더 나가고 이러는 건데 인터넷 방송 이제 시대가 달라졌어. 난 이제 예.
그러시면은 우리 홍어님께서는 꿈이 있다면은 지금 이제 좀 바뀌었을 것 같거든요.
아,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무조건 유재석 옆자리였죠. 우리 모든 개그맨들의 꿈이 유재석이다, 유재석이다.
그냥.
지금은 개인 방송 유튜브든 아프리카 TV든 뭔가 자극적인 컨텐츠도 뭐 좋겠지만 호불호가 나눠지겠지만 자극적인 컨텐츠보다는 정말 이 재치로 정말 이제 웃음을 드리고 싶은 게 제 목표죠.
네. 네. 순간순간. 나중에 자녀분들이 개그맨 한다면은 절대로.
아니요. 지금 개콘이 27%, 30% 여도 반대할 것 같은데 시대가 달라졌는데 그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개콘의 레전드가 마빡이가
아, 마빡이 저 군대 있을 때인데도 우와 씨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런 개그가 어딨지? 이게 뭐지?
골목대장 마빡이야. 골목대장 마빡이를 몰라봐.
그게 몸과 멘트까지 전부 한 번에 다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냥 뭐 날건 느낌으로 막 애드립도 치시고 그냥 막 날건 느낌이었잖아요. 맞아요.
어우!
오?
눈이 부셔. 이게 뭐야 이게?
오?
이거 봐봐, 벌써 왔어. 아, 돈 빠진 거였어.
딱 애드립 이건 뭐야?
이게 아름다운 소리예요.
우와!
이게 멜로디예요, 여러분.
이 B보다 이게 낫지. 오, <laughs> 이게 뭐예요?
돌려! 예!
아, 이게 리액션이 우리 연하님 리액션.
님께서 5,555원! 이 정도면 리액션 한번 해야죠.
오.
근데 잠깐만. 나 이거 틀면은, 이거 트는 순간 저작권 나오기 때문에 BJ는 핑계대지 않는다.
왜요? 트는 순간 왜? 뭐예요? 아, 저 처음 봐요. 아, 저 처음 봐요. 예, 지금 크크크 타임인데 크크크 타임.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충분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니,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는 추하긴 하지만 그래도 할 건 해야지.